안녕하세요. 춘천약초입니다. 이제 완연한 봄이죠. 예. 산에 보니까 산에 들에 새싹들이 쏙쏙 올라오고 있고요. 이제 꽃들도 주렁주렁 여러 가지 꽃들이 피어나고 있답니다. 주로 우리 동네는 좀 늦은 편인데요. 목련도 다 피었고요. 그 다음에 개나리, 진달래, 그리고 매화, 그리고 도화, 예, 복숭아꽃도 피어나고 있답니다. 그리고 나물들도 취나물도 조금씩 나오고 있고요. 음, 그 와중에 또 우리 몸에 좋은 잔대도 새싹이 올라와 가지고 줄기를 키우고 있네요. 요때 잔대를 갖다가 우리가 앞에 부분을 뚝뚝 따가지고 쌈으로 먹거나 생걸로 된장 찍어서 먹거나 또는 샐러드를 갖다가 만들어서 먹어도 굉장히 우리 몸에 좋은 잔대를 오늘 소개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음, 잔대는요, 초롱꽃과에 속하는 다년생 초본이거든요. 키가요, 보통 사십에서 백이십 센티미터까지 큰답니다. 줄기는 곧게 서며 잔털이 많아요. 어, 잔대 잎들을 보면 잔털들이 굉장히 많답니다. 그리고, 어, 잎은요, 뿌리에서 나온 잎이 있고요. 그 다음에 줄기를 키워가지고 나온 잎이 있는데, 뿌리에서 나온 잎은 잎자루가 길고 원심형이며 꽃이 필 때쯤 이 잎은 사라진답니다. 없어지는 거죠. 근데 줄기 잎은 마주나기 또는 돌려나기도 하고요. 어긋나기를 하며 긴 타원형 또는 피침형 아니면 넓은 선형 등 다양하게 잎이 나온답니다. 줄기 잎을 보면요, 음, 길이는 보통 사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영 점 오 센티미터에서 사 센티미터까지 크기도 한답니다. 그리고 양끝이 좁고 톱니 모양을 가지고 있답니다. 그리고 지금 뭐 꽃은 지금 볼 수가 없는데, 꽃은 보통 칠월 달부터 피기 시작하거든요. 구월 달까지. 원줄기 끝에 하늘색으로 피어 원뿔 모양 꽃차례를 이룬다고 하죠. 쉽게 말씀드리면요, 푸른색의 꽃이 피는데, 어, 우리 작은 종 있죠. 종. 예. 종, 아주 작은 종. 예. 미니어처. 예.
미니어처 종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쁘게 하늘색으로 엄청나게 달린답니다. 주로 잔대를 갖다가 우리는 뿌리를 주로 약재를 사용하거든요. 잔대의 뿌리를 약재를 사용하는데 어, 한약명은 사삼이라고 부른답니다. 삼에 버금가는 약초라는 거겠죠. 예. 이게 작용 부위를 보면요, 우리 폐나 위에 작용을 하기, 작용을 한다고 되어 있고요. 맛은요, 어, 뿌리에 지금 말씀드린 겁니다. 가을에, 늦가을에 뿌리를 캐서 약재를 사용하면 좋기 때문에 뿌리에 대한 설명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맛은 달면서 약간 쓰기도 하고 성질은 약간 차갑다고 이게 나와 있네요. 저도 책을 보고 말씀드리기 때문에, 제가 공부한 걸 말씀드리기 때문에 백 퍼센트 뭐 책에 나온 것만 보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그거는 참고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봄이 되면, 봄이 되면 폐나 기관지가 건조해지거든요. 건조해지고 또 봄바람에 알러지가 될 그 씨앗들이 날아다니면서 우리 몸속에 들어오게 되면 기침을 유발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비염, 비염 아시죠? 비염, 그 아, 지독한 병입니다. 비염이. 비염도 유발할 수가 있답니다. 근데 사삼은요, 어디에 좋은가 하면요, 어, 폐와 기관지가 건조해지잖아요. 건조해지게 되면 마른기침이 계속 나오는 경우가 있답니다. 그리고 마른기침을 갖다가 오랫동안 그 마른기침을 하시는 만성화가 되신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럴 때 우리가 잔대 뿌리를 사용을 하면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답니다. 그리고 잔대는요, 사삼이라 부르는 이유는요, 모래 땅에서 상당히 잘 큰답니다. 그래서 사삼이라 부르고요. 지금 제가 어, 앞에 줄기를 따가지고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죠. 하얀 진액이 나오잖아요. 하얀 진액이 우리 위에 많이 도움이 되는 진액이랍니다. 그래서 사삼에 대해서 효능을 갖다가 간단하게 제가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요, 체력 저하, 그 다음에 마른기침, 기관지염, 산후 체력 저하에 도움이 되는 약초가 잔대랍니다. 사삼. 예. 사삼이라 부르는 이유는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모래땅에서 크는 삼이라는 약초이기 때문에 사삼이라 부릅니다. 지금까지 뿌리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렸고요. 어, 잠시 조금 전에 제가 어, 줄기를 따서 보여드리는데 하얀 진액이 나오잖아요. 그 진액이 굉장히 우리 몸에 좋습니다. 하얀 진액이 나오는 나물들, 약초들은 보면요, 어, 주로 뭐가 있나 하면요, 민들레도 그렇게 나오고요. 예, 그 다음에 음, 더덕도 줄기를 잘라보면 하얀 진액이 나온답니다. 그 진액이 우리 몸에 좋고요. 또 벙, 벙거지라고 아십니까? 쌈으로 먹는, 먹는 채소 벙거지도 하얀 진액이 많이 나옵니다. 잔대를 뿌리를 갖다가 이용해서 약재를 사용하시게 되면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지금 봄이 돼 가지고요, 잔대에 줄기를 따가지고 잎사귀, 이 보이시죠? 털이 보송보송 나와 있고 참 먹기가 좀 그럴 것 같지만은 이거, 이걸 갖다가 생걸로 깨끗하게 씻어 가지고 쌈으로 먹으면 진짜 향이 좋고 일품이고 그 다음에 우리 건강에도 도움이 된답니다. 잔대도 장아찌 담아서 드셔도 돼요. 예. 장아찌는 짜잖아요. 양이면 생걸로 드시기를 제가 권장합니다. 지금은 봄이니까 제가 잎사귀를, 줄기나 잎사귀를 갖다가 주로 많이 먹고요. 가을 되면, 늦가을 되면 꽃이 피고 열매가 달리고 질 때 그때쯤 채취해 가지고 뿌리를 채취해서 말려 가지고 많이 약재를 사용하곤 하죠. 근데 오늘은 봄나물 겸 음, 약초, 음, 약초로서 잔대의 싹을 제가 한번 드셔보시라고 제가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아주 우리 몸에 좋은 약초니까 봄향기도 굉장히 좋고요. 향기도 좋고 아삭아삭 맛도 굉장히 좋고요. 건강에도 좋고요. 그럼 결론적으로 일석삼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죠. 지금 잔대 새싹을 보시면 뜯어가지고 많이 섭취하시게 되면 봄에 나오는 새싹이기 때문에, 새싹에 지금 기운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많이 뜯어가지고 드시기 바랍니다. 오늘 잔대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